와, 커피 마시러 갑니다. <laughs> 근데 여기 그 망고 요거트도 맛있다고 했던 것 같아. 그렇지만 아침이니까 커피를. 이거 차 향이 뭔가 특이해.
그치?
응.
시원해.
망고 코코넛 요거트였나 이게? 뭐 희한한 거. 이건 코코넛 커피. 예, thank you. 맛있어. 이거 먹어봐, 수진아. 어. 근데 이실이다. 음. 예쁘다. 어서 먹어봐. Try, try.
잘했다, 되게.
오, 예쁘게 층층이 잘 쌓았네. 아, 위에도 있네. 아, 조심.
음, 맛있다.
맛있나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대박.
아보카도도 있어.
어. 음. 근데 수박인가? 괜찮다. 너무 예뻐.
아니, 테이크.
아, 여기네. 마담푸엉. 맛있겠다. 야. 아니, 나 안 빨개지지.
나도. 또 빨개졌지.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래도 다들 자기의 연봉이 있을 텐데.
어때?
아이,
맛있어? <laughs> 새우?
안에는 뭔가 어묵 튀김.
맛있다.
아, 잘해야 되는데 이게 그게 잘 안 되는 거야.
맞아. 오, 뭐. 음, 맛있다. 맛있어. 이 야채도 먹는 거지?
귀엽네, 호텔이. 이 곰돌이 너무 귀여워. 모자 쓴 곰돌이.
우리 머리끈을 사야겠다.
그치? 더워.
아, 럭스.
어.
보세요.
어. 빠른데 안 빨라. <laughs>
Right here in the restaurant, madam.
아.
레스토랑?
Tomorrow you breakfast in here, madam.
아.
조식?
어. 어. 아, 웃기다. <laughs> 사람이 막 그냥 있는데 <laughs> 저 좁은 길로.
See the swimming pool.
우와.
우와.
와.
당장 와야겠는데?
어. 우와. 뭔가 향이, 응, 좋은 향이 나. 아, 좋아.
아까 그 시내에서는
향도 없었잖아.
냄새 때문에.
어.
너무 좋다.
와.
미친 것 같아.
어머, 화장실도 좋아. 어머, 응.
너무 좋다.
음. 너무 좋아. 와. 나도. 어, 나 여기 마음에 들어. 너무 예쁘다.
사진 찍어줄게.
수스파 and 마사지.
네. This one, two people.
This one just for one
아, 저거 언제적 브라운관 TV야. 너무 신기하다. 대우TV. 수진 알아? 대우TV? 모르지? Welcome tea. 맛있다. 나 최근에 성형수술 받은 적 있어.
아, 맞네.
뭐? 고기가 있어. 뭐지? 와. 아, 가족 이발관? <laughs> 어? 아니요. 아, 무서워. 아, 이거 야, 사진 찍으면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내 생각에
여기가 아닌가? 분점 없는 유일한 식당. 유일한 식당. 아이고. 야, 강아지. 강아지.
나무가 이걸 찍어 먹는 건가?
맛있나요? 아, 오묘한가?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오묘해.
아, 그래? 너는 괜찮아.
근데 피조개에서 약간 좀 향,
응, 향이 있어. 그니까 미치겠다. 나 강아지 인기 짱이야. 야, 멍멍. 아, 귀여워. 진짜 푸짐하다. 개천지. 이게 뭐지? 아, 뭔가 짜고 매콤한. 와, 맛있겠다. 뜨거울 것 같은데. 청년 손 괜찮나? <laughs> 맛있다. 버터 맛 나.
음,
모든 한국어가 되는. 어어어.
이건 약간 살짝 뒷전이 되긴 한다. <laughs> 다 그런 게 고구려가
고구려. <laughs>
근데 다 그런 느낌인 거야. 뭔가 삼겹살 구워주면 스페인까지 가서. 그니까. 아, 근데 어른들 모시고 가려면 어쩔 수 없지. 맞아.
아, 귀여워.
아, 웬일이야. 너무 귀여워. 여기가 빈산 본점인 것 같고, 우리가 간 데는 짝퉁인 것 같고.
맞아.
도대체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근데 너무 짝퉁이 많아.
아, 조식 먹는데도 이렇게 예쁘냐. <laughs> 아침부터 푸짐한데?
그니까 여기.
간단히 먹으려고 했는데 완전 푸짐하게 담았네. <laughs> 하나, 둘, 셋. 오, 수진 수영 좀 하는데. <laughs> 근데 몇 시야, 수진 지금? <laughs> 나도 그럼 사진 찍어줄게. 근데 어,
지금. 응?
음. 아, 날씨도 너무 따뜻하고. 근데 되게 해운대 같아.
<laughs> 진짜 저기가.
그치?
어.
아, 너무 좋다. 바다다. 어, 착해. 아이 예뻐요. 아이 예뻐요.
아니.
어, 몰라 그랬어.
어머! 아, 장난친다.
어, 뭐야? 아, 귀여워.
예뻐라.
코코넛. 코코넛 워터? 특이하다. 진짜 코코넛, 맛있다.
냉보다. 응.
응. 와, 진짜 시장 같다.
응.
저기가 신관인데 신관으로 가면은 될걸, 아마도. 어.
이게 이거. 아람은 이거.
이렇게 두 개 하고 싶은데 비싸.
얼마?
뭔가 기빨리는 그 느낌이.
실시간으로.
약간 옛날에 그 동대문 그 상가 같아.
밤 수영해야 되나? 와, 너무 좋다.
할 시간에.
그러니까 준비하고 씻고 그러려면.
좋다.
맥주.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꽤 괜찮은데?
응, 피자가, 어, 실해.
그치, 실하지? 그냥 케찹인가? 케찹.
참 맛있다. <laughs>
<laughs> 그치.
아, 쉬어주세요. 아, 갈게. 잘 자.
와, 수진 안녕.
갈게.
와. 비빔밥 재료도 있고. 메뉴가 그때그때 조금 다른 느낌이네. 된장국, 만두, 갈비찜? 볶음밥. 오늘도 날씨 너무 좋죠. 대박.
반미 먹으러 나갈 건데 맛있겠지. <laughs>
사람 진짜 많다. 사람 진짜 많다.
와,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거 더하기. 300만. 우와. 생각보다 너무 예뻐요. 오길 잘했네. 정원을 너무 잘 해놨는데, 생각보다? 우와. 생각보다 진짜 많이 웅장한데? 여기 경치도 너무 예쁘다. 약간 부산 같기도 하고. <laughs> 연꽃. See you again. Bye bye. 너무 예쁘다.
맛있겠다. 다 싸주고 가셨어요. 대박이다. 미미 후르츠에서 망고도 샀어요. 망고 맥주 먹을 거예요. 베트남 맥주가 썩 맛있는 것 같진 않아. 밍밍해. 망고. 진짜 달아요. 진짜 맛있어. 예쁘면 진짜 예쁘지 않습니까? 이 풀빌라. 진짜 그 동남아 휴양지스러운 느낌이 가득. 아, 뜨거워. 저는 자스민으로 할 거예요. 오, 뭔가 엄청 private하고 좋은데? 이게 뭘까?
뚝배기 쌀국수 맛집입니다. 와, 그냥 로컬 분위기. 우와, 벌 끓는데? 무서울 정도로 펄펄 끓는데. 뭐를 이제 넣자마자 익는데? 이열치열이다. 와, 여기도 너무 예쁘다, 차영님. 저는 할 게 없어서 머드스파 할 거예요. 머드스파하고 씻고 아미아나 머드스파. Mud bath가 인당 80동인 것 같아요. 와.
Madam, sit down. There's something for you.
아, 와. Thank you.
Madam, this is bedroom and shower room.
아, wow. 아, 대박. View가 진짜 미쳤어. 너무 좋은데? 쌀과자? 감자과자? 오리온인데? 와, 너무 예쁘다. 올라카 카페. 오. 아, 맛있겠다. 이건 뭘까?
아, 오케이. 와, 브릭수블라키 나짱. 아, 시원하게 생겼다. 맛있다.